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경기도자 온라인 페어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그 페어를 계기로 회복 공간을 그리다 특별전에까지 참여하게 되어서 여러 작가분들과 함께 제 작업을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되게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 저는 주로 슬립 캐스팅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일상에 좀 예술적인 터치를 더하는 오브제를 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. 좀 단순하고 고요한 일상에서 주로 영감을 얻고요. 계절의 변화나 식물의 생장, 그리고 동식물들 그런 거를 좀 관찰하면서 거기에서 주로 모티브를 얻어서 감성적인 오브제를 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해오던 좀 이런 일상적인 오브제나 좀 매일 쓸 수 있는 일상의 약간 식기 같은 것도 꾸준히 늘려가면서 동시에 제가 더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좀 조형적인 작업도 하고 싶은데요. 그래서 형태나 소재, 질감의 대비 그런 거를 좀 본질적으로 탐구하는 조형적인 작업으로 좀 표현의 지평을 넓혀갈 계획입니다. 이번 회복 공간을 그리다 특별전은 경기 생활도자미술관에서 열리는 동시에 또 온라인으로도 관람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방문하셔서 여러 작가분들의 작업을 동시에 관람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고요. 방문이 어려우시면은 온라인 전시를 통해서 또 조금 여유 있고 자세히 볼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으니까 방문이 어려우시면 온라인으로도 많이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